전국에 내로라 하는 지역 특산물들이 모두의 입맛을 톡톡히 사로잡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중에서도 스릴 만점 잔도길과 오억 년의 시간이 만들어낸 신비하고 웅장한 모습, 고수동굴의 모습에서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것. 남한강의 모습을 색다르게 조망해 볼 수 있는 스카이워크가 위치한 곳을 찾아가 볼 텐데요.
단양입니다.
어떤 걸 자랑하고 싶으세요?
칠월이 되면 더 잘 알게 됩니다. 축제가 열리거든요.
바로 알싸한 맛이 일품인 단양의 마늘 축제. 단단해서 저장성이 강한 것과 더불어 매운맛을 제대로 품고 있는 단양 육종 마늘의 맛과 향.
감히 넘볼 수 없는 프리미엄 단양 마늘의 맛을 더욱 특별하게 전하는 그곳을 향해 맛 좀 아는 남자 이 피디와 함께 진격해 보자고.
오늘 단양 마늘을 가장 특별하게 선보일 맛집의 키워드, 분홍색 특허증, 순대, 도끼.
과연 어떤 맛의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 첫 번째 맛집은 바로 이곳. 인상적인 마늘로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 하프를 먼저 찾아가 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단양의 멋과 운치를 시원하게 담아 전합니다. 장봉현 대표.
대표님, 저는 좀 특별한 마늘을 찾으러 왔는데 피규어가 많이 보이네요.
네. 아, 피규어는 제가 취미로 모은 건데 보기 힘든 거래 갖고 손님들이랑 같이 볼 수 있게 전시해 놨습니다. 이 층도 한번 가보세요. 많이 있습니다.
디저트 맛을 보기도 전에 눈길부터 확 사로잡는 피규어들. 애니메이션 속에서 툭 튀어나온 것 같은 리얼한 표정과 포즈가 돋보이는 피규어들이 선반 가득 놓여져 있었는데요.
최애 캐릭터가 있다면?
어, 아무래도 제가 조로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 애니메이션 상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이기도 하고, 어, 그 캐릭터에서 각성하는 모습이 예, 제일 표현이 잘 돼갖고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 해군 삼 대장이라고, 예, 그래갖고 인, 임팩트 연출이 너무 멋있어갖고 예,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이 작품들을 구경하면서 먹을 수 있는 특별한 디저트가 있다면서요?
예, 단양하면 떠오르는 특산품이 있죠. 바로 시원한 마늘입니다.
어, 냉장고에 넣고 먹는 거예요?
일단 보시면 알겠습니다.
깔끔한 주방으로 함께 들어서니
어? 오, 이게 뭐예요?
아, 이거는 여러 번의 시도 끝에 정말 어렵게 만든 마늘 틀입니다.
특별한 모양을 지닌 원목틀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빙수가 단양의 상징, 마늘로 거듭나는 과정을 함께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아낌없이 더해주는 다양한 재료는 기본, 입안이 얼얼해지는 빙수 얼음까지.
처음에 이거는 깐마늘, 시원한, 말 그대로 시원한 마늘.
아, 진짜 마늘이 들어가는 거예요?
드셔보시면 알 겁니다.
리얼한 쪽마늘의 모습 그대로 맛의 비밀을 간직한 토핑도 더해주고요. 사이사이 간 얼음으로 모양을 잡아줍니다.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이런 빙수는. 음, 나중에 보시면 다 알 거예요.
달콤함을 가득 머금은 팥도 한가운데에 담아주고요. 틀을 거꾸로 뒤집어 접시 위에 세워준 후 틀을 분리해내면 단양의 상징 마늘이 두둥 빙수로 시원하게 거듭나는데요. 첫 번째 맛의 비결, 컬러풀 마늘 빙수. 핑크핑크 러블리하게 거듭나는 빙수. 흰 대왕 마늘이 점점 분홍빛으로 물드는데요. 통마늘과 쪽마늘 토핑, 부드러운 아이스크림까지 올려주면
어머, 핑크핑크 아주 그냥 대왕 마늘 빙수네.
그러니까요. 여기에 들어간 마늘은 알싸한 마늘이 아니죠.
아니죠?
달콤하고 시원한 마늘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대왕 육종 마늘을 수호하는 깐마늘과 밭을 연상시키는 시리얼까지.
팥빙수인 건 알겠는데 이 마늘이 있어서 이거 매워서 먹을 수 있어요?
네. 어, 그럼 한번 드셔보시죠.
아, 진짜요?
쪽마늘이 달콤해졌다? 반전의 맛을 전하는 마늘.
어떠세요?
응? <laughs> 아, 알았다 이제. 초콜릿이군요.
예, 화이트 초콜릿입니다.
오, 정말 달달하네요. <laughs>
네.
저장을 부르는 단양의 분홍빛 마늘 빙수. 달콤한 연유를 아낌없이 둘러준 후 산모양의 수저로 슥슥슥 갈아 먹으면 꼭꼭 숨어있던 팥과 다양한 토핑들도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단양하면 마늘인 줄 몰랐어요, 사실. 그런데 단양하면 마늘 빙수가 생각날 것 같네요.
어, 제가 아무래도 고향이 단양이다 보니까 어, 단양을 좀 더 알리고자 이런 아이디어를 내갖고 관광객들 오시면은 어, 신기하고 재밌게 먹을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원하는 컬러로 변신! 시럽의 색에 따라 모습이 바뀌는 대왕 마늘 빙수. 이번엔 노란 빛깔 마늘입니다. 깐마늘을 연상케 하는 비주얼 장착. 다양한 토핑이 더해진 모습이 먹는 재미를 한껏 높여주는데요. 심쿵 비주얼, 분홍 노랑 마늘 빙수.
드론이 도담삼봉 봤지? 도담삼봉 모습 찍어오면 아주 특별한 맛을 보여줄게. 오늘 드론이에게 주는 미션!
물론이죠. 미션 possible. 순식간에 도착한 이곳, 많은 이들의 눈길과 발길을 사로잡고 있는 단양 팔경의 하나, 도담 삼봉을 발견했는데요. 이렇게 멋진 도담 삼봉을 담아오면 과연 어떤 맛을 선보여 주실지. 사장님, 도담 삼봉 담아왔습니다.
자, 단양 시그니처 도담삼봉을 담아왔습니다.
운치 가득한 도담 삼봉의 모습이 알록달록 빙수로 거듭났는데요.
도담삼봉과 빙수가 보입니다.
어우, 되게 아이디어 독특한데요.
네.
어떻게 만드시게 된 거예요?
어, 한여름에 문득 도담삼봉을 지나가다가 어, 저 도담삼봉을 모티브로 한 빙수를 만들면 어떨까 생각으로 이렇게 발전됐습니다.
특수 제작한 틀을 준비. 곱게 간 얼음을 모양에 맞춰 꾹꾹 담아주는데요. 시원하게 거듭난 도담삼봉.
이제 삼봉이니까 세 가지 맛을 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섞고 있습니다.
맛도 색깔도 가지각색, 우직하고 꼿꼿하게 서 있는 도담삼봉이 화려한 모습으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맛의 비결, 특허받은 명물 도담삼봉 빙수. 확실하고 선명하게 기억되는 맛, 단양의 멋과 맛을 시원하고 달달하게 느껴볼 수 있는 시그니처 빙수.
이렇게 삼봉하고 똑같은 틀을 만들어서 제작을 해가지고서는 빙수를 만든다는 게 참 정말 독특해요.
단양을 상징하는 마늘과 도담삼봉을 만나는 색다른 방법. 온몸이 짜릿, 시원한 디저트로 즐겨볼 수 있는데요.
단양하면 떠오르는 게 일단은 도담삼봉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도담삼봉을 찾으시는데 여름에는 아무래도 덥잖아요. 그래서 도담삼봉도 보고 도담삼봉 빙수도 먹으면서 어, 올 여름 시원하게 마시라고 만들어 봤습니다.
계속해서 찾아갈 맛집, 단양이 키워낸 고품질 마늘. 알싸한 마늘의 맛을 제일 알차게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네, 어서 오세요.
단양의 상징, 마늘을 감칠맛 있게 전합니다. 오기려 대표.
네, 단양은 마늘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마늘 넣고 순대를 만들어요.
세 번째 맛의 비결, 순대로 거듭나는 단양의 마늘. 건강한 땅, 단양에서 생산되는 마늘은 단단하고 열구가 적어 전국에서도 우수한 품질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높은 온도차에 의해 탄생되는 고품질 마늘. 이 마늘을 쫄깃쫄깃 찰진 순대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찹쌀 마늘 순대요. 마늘이.
아, 이게 마늘이에요?
네.
마늘이 큼직하게 콕콕 박혀있는 단양의 마늘 순대. 든든함을 위한 모든 메뉴도 오케이. 윤기 좌르르 침샘을 자극하는 마늘 순대.
예, 마늘 순대 저희가 직접 만드는 마늘 순대입니다. 드셔보세요.
마늘 때문에 알싸한 맛이 날까요?
아니, 매운맛은 아니고 그냥 조금 단맛이 나와요.
단맛이요? 어, 궁금해요.
예, 마늘 익으면은 매운맛은 없어져요.
진짜요? 네.
예, 그러면서 맛있어.
음! 와.
어, 전혀 진짜 달, 알싸한 맛이 안 느껴지고
네, 짠맛이 아니고 그래요.
달짝지근한데요?
조금 단맛이 나와죠.
예.
예, 그 마늘 많이 드시면은 건강에 참 좋아요.
뜨끈한 국물과 함께 즐기려면 선택은 순댓국.
양파 가는 거예요. 양파. 들깨, 들깨, 파.
어, 이건 어떤 육수예요?
사골 육수요. 이거는 돼지 뼈를 푹 어, 몇 시간을 구운 거예요. 한 다섯 시간 구운 거예요.
뽀얀 국물을 부어 바글바글 끓여주는 순댓국.
맛있게 하는데 마늘은 이게 센 것들 때 매워도요. 익으면은 단맛이 나와요. 좀 꼭 그 고추에서 나오는 고추 씨, 고추 씨를 한 번 할 때 이만큼씩 넣었어요. 그러니까 좀 조금 매콤한 맛도 나오고 더 맛있었어요. 마늘도 넣지만은 마늘도 많이 넣고.
맛 좀 아는 남자, 이 피디도 반해버린 단양의 마늘 순댓국. 잡내 없이 꽉 들어찬 찰진 맛이 모든 이들의 입맛을 저격하는 곳인데요. 삼십오 년 이상 사랑받은 비결, 쫄깃하고 고소한 마늘 순대에 이어
단양의 필수 코스 맛집에서 만끽하는 마늘의 풍미를 전하기 위해 단양시장을 찾았다고. 여기도 마늘, 저기도 마늘, 하지만 그중에서도 마늘의 맛을 더욱 부드럽고 쫄깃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은 바로 여기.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자, 요 단양의 특별한 저 떡갈비를 예, 맛보실 수 있습니다.
고기와 마늘의 판타스틱한 만남, 떡갈비로 감동을 전합니다.
아, 여기 원시인 떡갈비입니다. 도끼 떡갈비.
도끼 떡갈비요?
예.
어떤 건데요?
아, 요렇게 저희가 뼈를 이렇게 말아가지고 재밌게 만들었습니다. 애- 젊은 사람들, 애기들 잘 맛있게 먹으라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도끼 떡갈비가 됩니다. 짠.
마지막 네 번째 맛의 비결, 특별함이 가득 도끼 모양으로 빚어내는 단양의 떡갈비.
아, 이 동네가 원래 구석기인들이 살았어요. 그래갖고 그런 걸 좀 재밌게 표현해 보려고 저희가 또 지역의 그런 문화적인 것도 살리고 재미도 살리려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마늘 떡갈비다 보니까 마늘이 우리가 일 키, 저기 십 킬로그램를 이제 반죽을 하면은 한 일 킬로그램 정도가 마늘이 들어가요. 십 대 일 정도.
단양의 마늘뿐만 아니라 스물네 가지 이상의 재료가 아낌없이 들어가 더욱 풍부한 맛을 선사하는 떡갈비.
훈연이 되면서 고기가 부드러워져요. 그냥 우리 불판에다 구우면은 고기가 뻣뻣해지는데 이 숯불에다 구우면은 고기가 부드러워지고 식어도 촉촉합니다.
어우, 이 참나무 숯불에다가 직화로 구워내는 떡갈비네요.
야, 이게 그러니까 기름기를 쏙 빼고 육즙은 그냥 꽉 가둬놓으신 거죠.
아우, 이렇게 그냥 딱 봐도 이게 쫀득쫀득한 게 찰기가 그냥 쫙 느껴지잖아요.
일반 떡갈비도 있는데요. 그 한국인들은 또 매콤한 맛을 좋아하시잖아요. 어르신들하고. 그래서 그 매콤한 떡갈비를 또 마늘을 많이 넣어가지고 또 별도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거랑 또 찌개랑 해서 정식을 드시면 또 즐거운 식사가 됩니다.
멈출 수 없는 감칠맛, 마늘의 맛과 향에 매콤한 소스까지 더해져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는 맛이 탄생했는데요. 넘사벽 풍미를 전하는 떡갈비, 풍부한 알리신 성분을 지닌 단양 마늘이 시선을 집중시키는 특별한 떡갈비 정식으로 거듭났습니다. 냉이 된장찌개와 함께하는 도끼 떡갈비.
찌개와 도끼 떡갈비 한상 차림이 보입니다.
맛도 영양도 모두 꽉 잡은 단양의 마늘 요리.
비주얼부터가 와, 이거 압도적인데요?
아유, 먹는 재미까지 있잖아요, 그렇죠?
음.
크기도 일반 떡갈비에 그냥 두세 배는 되는 것 같아요.
맛있다.
알싸한 풍미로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 단양에 빠져드는 오늘.
음, 느끼한 고기의 느끼함이 덜하고요. 마늘이 들어가가지고 쫀득쫀득하고 마늘도 씹히고 아주 맛있습니다. 음,
순식간에 발골 실력을 자랑하게 되는 이곳.
음.
단양시장에서 직접 구워내는 떡갈비 구이의 맛은 전국에서 택배로 즐길 수 있다는 것도 또 하나의 팁. 그리고
그러니까 유월이 호국 보훈의 달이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저희가 그 지금 한 오 년째 어, 유공자들에게 저희가 식사를 하시거나 구매를 하시면 떡갈비를 한 장 무료로 더 드려요.
영양 풍부, 알싸한 마늘의 모양과 맛으로 전하는 단양의 시그니처 디저트와 풍미 넘치는 마늘 요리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눈길은 물론 입맛까지 확실하게 사로잡고 있는 단양의 이색 빙수와 마늘 순대, 마늘 떡갈비까지. 이 순간만을 기억하고 싶게 만드는 그 특별한 맛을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